아저씨 솔직히 얘기해. 내가 이거 요금 알아. 내가 요금 알고서 얘기하는 거야 계속. 어? 내가 수리비 알고 얘기하는 거야. 좋게 좋게 넘어가자. 좋게 좋게 넘어가야 된단 말이야. 우리 여기서 이제 경찰 부르면은 아저씨 인생모드 하면서 세 가지 규칙이 있어. 그 중에 하나가 대머리는 믿지 말라야. 알겠어요? 인트로 끝. BMW 거리도 심지어. 뭐야? 아, 또 어떤 또 바퀴에다 또 총 쏘고 왔어. 아, 이씨 개. 아, 또 어떤 또. 아, 바퀴에 총 쏘고 와서 또, 아, 바퀴 다 나갔잖아 지금 또. 아, 개. 아이씨. 그래, 차 뒤태 보고서 차 뒤태 찌그러져 있길래 뭔가 했어. 뒤태 여기 어? 이거 보고서 뭔가 했어. 그래. 아, 진짜. 아, 어떤 또 싹간종이야 또. 아, 나 개빡쳐. 아, 개빡쳐. 바퀴 빌런이 여기서 나와. 왜? 왜 그래 왜? 출장 수리 바퀴가 다 터졌어요. 터졌 엉쇼. 이제 수리기사 올 겁니다. 온다 온다. 아니 누가 바퀴를 다 터쳐놨어. BMW. 야, 옆에 찌그러진 옆에 긁은 것도 봐. 아씨, 잠깐 낚시하는 동안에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뒤에도 박아놓고 옆에 긁어놓고 바퀴 터쳐놓고. 아, 나 개빡치네. 아, 하여튼 걸리기만 해봐 진짜. 걸리는 순간 진짜 어? 내가 이 기름통 그대로 그냥 다 들이부어 줄 거야. 입 벌리, 아, 입 말고 콧구멍 열고서. 아, 여기도 바퀴 빌런 여기도 요것도 바퀴 빌런이? 아무튼간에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내가 또 귀엽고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내가 귀여운 건 알아가지고 말이야. 질투나가지고 말이야. 귀여운 거 질투나서 또 바퀴 터치고 도망가는 거 봐 님들. 그쵸 님들? 그런 말 했어. 질투나면은 그럴 수도 있지. 맞아. 내가 자비롭게 님들 넘어가 줄게요. 이번 거는 내가 용서해 줄게요. 하여튼 걸리기만 해봐 진짜. 걸리는 순간 진짜 내가 이 기름통 그대로 그냥 다 들이부어 줄 거야. 아, 수리비가 얼마나 올려나? 수리비 어마무시할 것 같아. 바퀴 4개 터져가지고, 바퀴 4개 터져서 바퀴 4개 터진 거랑 옆에 긁힌 거랑 뒤에 범퍼 깨진 거랑. 뭐야, 이 사람이야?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혹시 그 죄송한데 혹시 이거 그 바퀴 지금 4개 다 터진 거랑 옆면 지금 긁힌 거랑 뒷범퍼 깨졌거든요. 이거 견적 얼마 정도 나올까요? 이거 그러면은? 아니, 차 이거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이거 그냥 저냥 타는 차인데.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아니, 중고로 사서 이거 8천이요 수리비가? 저기 잠깐만요. 차값이 1억이 안 넘는데요? 차값이 1억이 안 넘는데 수리비가 8천만 원 나온다고요? 견적이? 아니, 수입차를 넘어서 차값보다 비싸게 나오면 어떻게 수리비가 바퀴 4개 갖다가 이거. 아니, 수리비가 이거 너무 어마무시한데 이러면은. 라이트를, 아니, 라이트는 안 갈아도 돼. 라이트는 안 갈아도 돼. 라이트는 상관없어요.
괜찮은데? 아, 약간 좀 이상한데 이거 혹시 그 어느 회사 분이세요? 혹시 죄송한데 그 핑크콜이라고 A급 회사라. 핑크콜. 아, 처음 들어보는데 이거 뭐지? 아니 차 수리비가 8천만 원이 나온다고? 내가 전에 포르쉐 수리할 때도 50만 원 줬는데 이 차 수리하는데 8천만 원이 나온다고? 이상한데 약간. 50이면 출장비도 안 나온다고요? 저희 그러면 경찰 부르고 얘기할까요? 깔끔하게 경찰 부르고 앞에 공정하게 서로서로에게 좀 거짓말 하나 없이 심장에 손을 얹고 얘기할 수 있도록. 아니, 8천만 원이 나올 차가 아니야 이 차가. 근데 5천이요? 아니 이 사람아, 애초에 1,000 넘는 게 이거 말이 안 돼. 이 차 갖다가 이 바퀴 대기가 1,000만 넘는 게 말이 안 돼 이거. 일단은 어떻게 1,000만 원이 나와 수리비가 이 차 갖다가. 아니 뭐 엔진 고장 난 것도 아니고 바퀴 터진 거 갖다가 1,000만 원이 5천만 원이 나오면은 이거 이상해. 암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이거 형사님 부른 다음에 같이 얘기하면서 해야겠어요. 안 되겠어 이거. 뭔가 조금 휠가만 천씩이라고. 무슨 BMW 760i가 휠이 한 개 1,000만 원씩이나 해. 아니 저기요 사장님, 아니 좀 너무하신 것 같아 이번 거 좀. 내가 아무리 몰라도 차 가격은 내가 그래도 알고 가는데, 아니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 그렇게 싸게 했는데 1,000만 원이 안 넘었는데 카본 휠이라 비싸다고요? 이게 기본 휠이야 님. <laughs> 기본 휠이에요 이거. 이거 순정이야. 4천. 아니 안 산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1,000만 원이 넘는 게 애초에 난 좀 뭔가 좀 이상해 뭔가. 아 아니 지금 얘기하면서 콜라랑 저 10개 넘는다고. 그러니까 아니 나는 그러니까 아 죄송한데, 죄송한 건 죄송한데, 근데 아니 애초에 이거 안 되겠다. 우리 경찰 부르고 얘기합시다. 안 되겠다. 우리 경찰 부르고서 시세 좀 차량 수리 시세 좀 여쭤보고. 아니 저기요 어디 가세요? 잠깐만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잠깐만요. 저기 아저씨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바로 부를게요. 제가 바로 부를 테니까 딱 가만히 계세요. 어디 가면 안 돼요 진짜. 경찰 3,500. 아니야 그냥 경찰 부르고 4천만 원 그냥 얘기해봅시다 한번. 아니야 그냥 4천만 원 됐고 경찰 끼고서 8천. 저기 아저씨 어디 가세요? 어디가? 아니 왜 8천만 원 해준다는데 왜? 아니 부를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약간 소비자에 대한 기만 같아. 소비자 기만. 이거는 제가 이거 아시는 분이 있거든요. 정비소에 기본 정비 비용이 10만원이라 하셨거든. 내 기억 분명히 내 기억상으로는. 근데 10만원짜리 기본 비용 저기 저기요 어디 보세요? 저기 아저씨 어디 보세요? 저 보고 저 누랑 눈 맞추고 얘기하세요. 제가 인맥이 그냥 사람이 아니에요. 저 아저씨 오호 계속 이거 자꾸 이렇게 행동하시면은 저희 서로서로 보기 안 좋아요. 아저씨 솔직히 얘기해. 내가 이거 요금 알아. 내가 요금 알고서 얘기하는 거야 계속. 내가 수리비 알고 얘기하는 거야. 좋게 좋게 넘어가자. 좋게 좋게 넘어가야 된단 말이야. 우리 여기서 이제 경찰 부르면은 아저씨 인생모드 하면서 세 가지 규칙이 있어. 그 중에 하나가 대머리는 믿지 말라야. 알겠어요? 기본이 100이라고요?
경찰 오시는 건가 뭐지? 경찰 오시는 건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저씨? 어디가 아저씨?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